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전국의 미분양이 칠만 건을 넘었습니다. 총 칠만 천구백구십칠 가구로 집계 되었는데 이는 오 개월 연속 증가 중이고 미분양 물건이 칠만 건을 돌파한 것은 작년 사월달 이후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물론 지방의 미분양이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지만 서울과 수도권의 미분양 물량도 만만치 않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난달에만 경기도 천백십구 가구 미분양이 늘었고 인천도 천오백십구 가구가 늘었습니다. 다들 뭐 쉬쉬하는 상황이지만 경기도의 미분양 사태 점점 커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아는 현재 수도권에서 미분양 땡처리를 하고 있는 분양 대행사 여기를 통해서 알아봤는데 어, 수도권 미분양 상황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대대적인 미분양 땡처리에 들어가면 초반에는 이게 반짝하다가 오픈빨이 떨어지면 나머지 물량 처리하기가 좀 곤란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완판은 어렵고 오픈빨 있을 때 바짝 팔고 현장 정리한다고 하네요. 지금 전국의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곳 바로 대구죠. 여러분도 많이 들어서 잘 아실 겁니다. 미분양의 무덤 대구 뭐 이런 거. 그 대구의 미분양 물건이 지금 구천육백육십칠 가구입니다. 그런데 경기도 전체의 미분양 물량이 현재 구천사백오십구 가구입니다. 둘 간에 거의 차이가 안 날 정도로 미분양 물량이 많고 또 서로 비슷합니다. 이런 통계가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요즘 언론에서는 수도권 미분양에 대해서는 잘 이야기 안 합니다. 그리고 지방의 미분양만 뭐 다루다 보니까 그래도 서울하고 수도권은 뭐 괜찮은가 보다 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데이터 역시 실제 미분양보다 축소된 거라는 거 제가 전해드린 적 있죠. 미분양 데이터는 신고 의무가 없기 때문에 부동산 경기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그러니까 집 안 팔릴까봐 신고하지 않는 물량도 엄청 많습니다. 대략 한 두세 배 정도 항상 많다고 발표되는 것보다 많다고 생각하시면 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어, 집이 모자르다고 항상 주장하는 주택 공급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국토부가 얼마 전에 누락한 데이터 있었죠. 발표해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가장 최신판 자료를 한번 들여다보면 현재 인허가 물량은 작년 동월 대비해서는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공사비 인상의 이슈가 있다 보니까 뭐 조합하고 시공사 간의 줄다리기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허가 물량은 당연히 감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방의 인허가 물량이 줄고 상대적으로 수도권은 그래도 양호한 편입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설명한 미분양 물량이랑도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지방은 미분양이 더 많으니까 인허가 물량이 아무래도 줄어드는 게 정상이겠죠. 그냥 당연한 수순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또 이런 시공비 협상 줄다리기 하는 곳들이 한꺼번에 이제 공사비 타결이 하나씩 하나씩 현장마다 되게 되면 쏟아져 나올 인허가 물량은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때 가서 인허가 물량 폭발을 하면 또 언론의 스탠스가 과연 지금하고 바뀔까? 아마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전 국토의 빈 땅마다 아파트를 빽빽히 지어서 더 이상 집 지을 땅이 없는 그 순간이 올 때까지 계속 대한민국은 집이 모자르다고 이야기할 확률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 볼 것이 중요한 건데 착공인데, 아파트 착공은 일월에서 사월달 누계 착공은 전년도보다 사십육 퍼센트 지금 늘었습니다. 칠만 칠천구백오십구 가구입니다. 이런 효과는 아무래도 뭐 피에프 보증 확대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언론에서는 상당히 조용하죠. 그 다음에 아파트 준공, 요것도 일월에서 사월 누계 준공 물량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국토부 자료 기준입니다. 그런데 또 언론은 다 조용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달 송파구 지역의 최근 아파트 거래 상황 보겠습니다. 송파구 신천동 파크리오 아파트 삼십삼 평이 최근에 십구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육천팔백육십사 세대 매머드급 규모 대단지이고 이천팔 년 아파트입니다. 이 호선하고 팔 호선이 여기 뭐 접해 있고 한강 그리고 올림픽공원 등이 바로 접해 있어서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지난 최고가는 여기가 이십오억 삼천만 원이었으며 어, 지난 최고가 대비해서는 현재 오억 칠천만 원 하락한 가격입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최근에 계속 꾸준하게 여기가 이십억을 넘어서 거래가를 보여줬었습니다. 십사 층이 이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었으나 다시 스물스물 하락해서 이십억 미만의 거래가 나타났습니다. 최근에. 다음은 문정동 올림픽 훼밀리 아파트입니다. 사십삼 평이 최근에 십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사천사백구십사 세대 천구백팔십팔 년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뭐 재건축 이슈가 있고 그동안 진통이 좀 있다가 최근에 다시 진행을 잘 하는 듯 했으나 역시나 결국은 조합원 분담금이 얼마 나오느냐, 요게 최대 관건입니다. 아무래도 그 부분이 거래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모양새입니다. 삼 호선, 팔 호선 가락시장역 더블 역세권이고 아파트 연식이 오래된 것 빼고는 뭐 좋은 평가를 받는 지역임은 분명합니다. 지난 최고가는 여기가 이십삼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지금은 오억 정도 하락한 가격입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현재 이 평형대의 가격 흐름은 보합 상태라고 봐야겠습니다. 흐름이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가락동 헬리오시티입니다. 이십오 평이 최근에 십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구천오백십 세대이고 이천십팔 년 아파트입니다. 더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많이 알고 계실 아파트이지만 요즘 예전보다는 기세가 좀 꺾였습니다. 어, 지난 최고 거래 가격은 이십억 구천만 원으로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짜리도 이십억을 뚫었다고 해서 난리가 났었죠.
지금은 뭐 그때에 비해서 사억 삼천만 원 하락한 가격이 최종 거래 금액입니다. 요즘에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입니다. 문정동 문정 래미안 사십사 평이 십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천육백구십육 세대 이천사 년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소형 평형은 없는 아파트 단지고, 어, 큰 평수들이 대부분입니다. 삼 호선 경찰병원역, 팔 호선 문정역, 오 호선 개롱역 등 세 개 역이 주변에 둘러싸여 있지만 모두 이 직선거리로 오백 미터 이상, 뭐 육백 미터, 칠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거리상으로는 정말 애매한 역세권이지만 어찌되었건 지하철 세 개 라인을 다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동네 조용하고 은근히 이 동네 학구열이 높은 동네입니다. 지난 최고가는 십팔억 팔천오백만 원이었으며 지금은 그때에 비해서 사억 이천만 원 하락한 가격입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이번에는 거여동 가봅니다. 이편한 세상 송파 파크센트럴이 삼십삼 평 최근에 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천백구십구 세대이고 이천이십 년 아파트입니다. 비교적 신축이죠. 오 호선 마천역 역세권이고 바로 옆에 있는 송파 시그니처 로테캐슬라고 이 동네의 투탑 대표 아파트입니다. 마천역을 기점으로 해서 재개발이 아직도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칠까? 진행이, 어, 이쪽 이 동네 재개발이 다 빠른 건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하나 빼고는, 음, 좀 그래요. 아직. 그리고 이 동네, 어, 거여 마천 이 동네는 환골탈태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좀 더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 지난 최고가는 십칠억 오천만 원이었으며 최고가 대비해서 사억 천만 원 하락한 가격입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이 동네는 보합이지만 살짝 지금 꼬리가 내려온 상황입니다. 가락동에 대단지 하나 더 보겠습니다. 가락 쌍용 일 차 아파트 이십오 평이 최근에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천육십사 세대 여기 대단지이고 천구백구십육 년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어, 리모델링을 진행 중이었고 만약에 된다면 이 동네에서 리모델링 일 장이 될 수 있는 아파트였습니다. 어, 두 개 층을 수직 증축해서 이백구십 가구 정도를 일반 분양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생각만큼 진행이 잘 안되고 있습니다. 요번에, 어, 서울 심사가 없었어요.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지난 최고가는 십사억 칠천만 원이었으며 지금은 최고가 대비해서 삼억 팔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송파구 끝자락 저쪽 장지동 가보겠습니다. 송파 파인타운 팔 단지 이십오 평이 최근에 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여기 칠백 세대 미들급 규모이고 이천팔 년 아파트입니다. 팔 호선 장지역의 초역세권이긴 합니다. 지난 최고가는 십삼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십사억에 거의 근접했던 가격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최고가 대비해서 이억 팔천만 원 하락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입니다. 송파구 상황 총 정리하겠습니다. 송파구의 실질적인 삼 대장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여기까지는 보면 삼십삼 평 기준에서 이십사억에서 이십오억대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거의 평균적으로 보면 지난 최고가의 구십 퍼센트 이상 가격 회복을 했다고 봐야겠습니다. 지난 전고점 어, 그에 반해서 그 외 아파트들은 아직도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인 곳들이 대부분입니다. 어, 송파구 안에서도 이렇게 서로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오월달 거래 상황이었습니다. 과연, 어, 지금 샀을 때 시세 차익이 있을까? 요것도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실전부동산 일 타 채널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